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IL 보고대회만 사회를 맡은 임태훈입니다. IL 보고대회라는 거는 우리가 원래는 얼굴을 맞대고 간담을 피웠는데 이놈의 코로나 문제 같은 놈 때문에 우리가 유튜브를 하게 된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더 재밌고 더 알찬 내용을 할 테니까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IL 보고대회라는 게 뭘까요? 우리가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에서 많은 사업들이 있어요. 그 사업들 중에 우리가 참여자 몇 명 뽑아가지고 같이 발표도 하고 어떻게 참여자를 하면서 보내왔는지 이런 성과를 공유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함께 우리 재밌게 놀아봅시다. 하기에 앞서 우리 독립연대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 윤두선 대표님 모시고 인사말을 듣겠습니다. 박수를 맞이해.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 대표를 맡고 있는 윤두선입니다. 이렇게 겨울이 돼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요때쯤이 되면은 우리가 이제 함께 모여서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 1년을 회고하면서 함께 했던 그 사랑과 즐거움과 재미를 나누는 그런 자리가 있었는데, 올해는 그 코로나 때문에, 그 못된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 못하고 이렇게 여러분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함께 보지 못하고 함께 만나지 못해서 되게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 얼굴이나마 이렇게 보시니까 50%는 만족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올해 우리가 한 해 동안 진짜 어렵고 힘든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러면 코로나가 우리를 잡아먹겠다고 그렇게 노리고 있지 않았나. 또 사회에서는 정부에서는 장애인 다니지 말아라, 장애인 다니면 위험하다. 그래서 또 우리를 못 다니게 하고 2중 3중으로 우리 가족들은 또 우리 얼마나 나가지 말라 그랬겠습니까? 얼마나 힘든 그런 1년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저희들 진짜 힘들게 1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 비장애인들처럼 클럽이나 술집도 가지 못하고 우리는 그냥 집에서 방에서 그냥 있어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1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진짜 슬프고 정말 서러운 그런 1년이었는데요.
그래도 우리들 잘 살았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이제 달려라 하니의 정신 있지 않습니까? 힘들고 어렵고 외로워도 우리는 잘 달릴 수 있는 그런 사람 아닙니까? 오히려 우리는 힘들고 어렵고 슬퍼도 우리는 더 힘이 나고요. 슬픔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올 한해 우리들 이 힘을 가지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셨다고 생각하고요. 저희 독립연대에서는 여러 가지 사업을 준비했지만 뭐 여러 가지 코로나 때문에 또 코로나 때문에 뭐 정부에서도 하지 말라는 사업이 하도 많아서 저희가 거의 못했던 그런 1년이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지 더 해보려고 우리들 노력을 했는데요. 미흡하나마 저희도 노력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저 막 이렇게 우리 전동 축구나 보치아 같은 경우는 장소를 빌려주지 않아서 저 한강변의 그 호벌판에서 큰 찬바람을 맞으며 손을 호흡 불면서 공을 던지면서 얼마나 우리가 열심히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도 우리 더 해보고 싶다는 그런 힘과 그런 용기를 가지고 해주셨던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하여튼 많은 제약 때문에 저희가 뭐 함께하지 못한 사업이 진짜 많습니다. 내년에는 꼭 할 수 있길 바라며 그래도 우리는 우리 이 자리를 통해서 한 해를 마무리 짓고요. 즐거운 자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많은 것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노래도 있고요. 또 뭐 춤도 있고요. 춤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리고 뭐 교육도 있고요. 토크 콘서트도 있고요. 자기들이 얘기해 주시는 뭐 재밌는 그 재밌고 감동적인 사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 즐거운 자리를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못생겼다고 끄시지 마세요. 곧 좋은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저는 곧 사라집니다. 네, 아주 멋진 장면들이 많을 거고요. 우리들이 보다 보면은 진짜 많이 웃을 수도 있고 울을 수도 있고 또 많이 감동하시는 그런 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영상들 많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이제부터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순서는요, 아예 보고대를 위해서 특별한 가수를 모셨습니다. 유정훈 씨라는 가수인데요. 유정훈 씨는 독립생활연대에서 2년 동안 자유주체에 있다가 자유주체에서 자유생활을 배우다가 최근에 지역을 나와서 가수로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앨범까지 냈다고 합니다. 이름은 내 이름 메론이나 지니 복실에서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유정훈 씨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유정훈 씨 초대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락가수 유정훈 인사 올립니다. 음악 큐!
달려가는 자동차들 멍하니 바라보면서 머릿속에 멈춰져 있는 시간을 흔들어 본다. 허공 높이 날아가는 비닐봉지 하나, 소리 없는 바람 한 줄기 깃전을 때리고 가네. 사는 것이 인생이라면 인생도 내 것일 텐데 내 맘대로 안 되는 것이 사람의 일인가 봐. 허공 높이 날아가는 비닐봉지 하나, 소리 없는 바람 한 줄기 깃전을 때리고 가네. 칼날 같은 하루들도 무심히 흘러가는데 누구인가 저 멀리서 내 이름 불러주네. 허공 높이 날아가는 비닐봉지 하나, 소리 없는 바람 한 줄기 깃전을 때리고 가네. 깃전을 때리고 가네. 깃전을 때리고 가네. 감사합니다.